안녕하세요, 민스코입니다. 지난번 떠먹여주는 팁에서 손 가는 대로 메이크업하고 손 가는 대로 머리를 했는데 하, 손 가는 대로 한 메이크업이랑 그런 게 항상 대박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메이크업을 기억을 다시 되새기고 되새겨서 다시 해봤습니다. 그럼 쌩얼부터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Go go! 그날 립 질문이랑 렌즈 질문이 진짜 많았는데 렌즈부터 껴줄게요. 렌즈는 오렌지 빅썸 그레이. 지금 밤을 새서 렌즈를 눈이 뱉지 않을까. 보시면은 직경이 진짜 진짜 커요. 십삼 점 팔 밀리미터? 엄청 차이 나죠? 그래서 화장 안 할 때 보면은 좀 약간 개눈 같은데 화장을 하고 나면 좀 또랑또랑하고 순딩순딩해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선크림을 발라줄게요. 무기자차 선크림이거든요, 이거는. 근데 약간 톤업 되니까 소량만 얇게 발라줄게요. 이거 되게 순하고 좋아요. 지금 좀 얼굴이 붉어진 거 보이시죠? 밤새고 약간 좀 예민해졌는데 이럴 때는 무기자차가 제일 좋아요. 무기자차 특유의 막 무겁고 뭔가 둥둥 뜨고 하는 느낌은 별로 없는 제품이라서 무기자차 쓰고 싶다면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요즘 신상 파데들 진짜 많은데 계속 결국 찾게 되는 건 이니스프리 마이 파데더라고요. 제가 이 점 삼, 이 점 오 그리고 쿠션으로 일 점 삼 진짜 너무 잘 쓰고 있는데 지난번에 브러쉬 영상에서 파운데이션 뭐냐고 많이 물어보셨거든요. 이거 이 점 오였어요. 이게 아주 커버력이 오졌어요. 그래서 다들 엄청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때는 그냥 일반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발랐는데 개인적으로는 요 브러쉬가 훨씬 더 궁합이 좋아요. 훨씬 더 커버력 있게 발리는 느낌? 이걸로 바르면은 딱 세미매트한 느낌으로 광은 나는데 딱 적당히 광이 나는 느낌인데요. 이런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발라주면 되게 윤광이 확 돌아요. 그래서 도구에 따라서 좀 느낌이 많이 다른 파운데이션 호수가 이 점 오인 것 같아요. 목에도 조금만 발라줄게요. 그리고 웨이크메이크 컨실러로 여기 좀 큰 여드름 흉터 가려줄게요.
음, 제가 지금 잠을 못 잤더니 다크서클이 조금 심각하네요. 오랜만에 요거 스킨푸드 연어 컨실러 사용할게요. 여기 딱 요 라인만 커버해줄게요. 위에까지는 안 발라도 되고 요 제일 피곤해 보이는 그 약간 뭔가 선이 지는 그 부분? 여기 여기. 여기보다 훨씬 낫죠? 눈썹은 브라우징 삼 호. 저는 이 왁스 타입을 선호합니다. 그때 그 메이크업이 좀 뭔가 사랑스럽고 순둥순둥한 느낌이잖아요. 조금 덜 아치 형태로 만들어줬거든요. 평소보다 조금 두껍게 보면은 요 아치를 채워서 약간 일자 형태로 아래를 채워준 게 보이죠? 그래서 눈썹부터 약간 모양을 바꿔서 순둥순둥하게 해줬어요. 눈썹이 두꺼워졌어요. 오늘도 역시 에뛰드 피치팜을 사용을 할 건데 사실 지난번 오렌지 레드 메이크업이랑 섀도우 사용하는 게 크게 다르지는 않아요. 그래서 좀 비슷한데 아이라인의 느낌이라던가 그런 것 때문에 조금 어, 순딩순딩해 보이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메이크업은 이렇게 똥머리를 하고 이쪽이 여백이 많이 길게 생기니까 삼각존을 좀 많이 내려서 그려줬었거든요. 그래서 더 뭔가 눈도 커 보이면서 또랑또랑하고 순해 보이지 않았었나 싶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포인트로 오늘 메이크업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베이스는 로라메르시에 진저를 발라줄게요. 진저는 가격대가 있지만 하나 사두면은 섀도우로도 좋고 블러셔로 써도 되게 예쁜 컬러라서 하나쯤은 있으면 진짜 좋은 섀도우 중에 하나입니다. 언더도 이렇게 삼각존만 살짝 음영감 있게 터치를 해줍니다. 그리고 솔솔 말린 솔방울을 발라줄게요. 그냥 눈 중앙 정도까지 이렇게 올려서 그라데이션을 해줍니다. 이 눈꼬리에서 조금 아래로 내려서 음영 모양을 잡아주세요. 아이라인을 어디까지 잡아주는지 느낌을 살려서 같은 컬러로 삼각존 밑작업을 좀 해줄게요. 이게 내려 그릴 거면은 음영부터 살짝 내려오게 터치를 해줘야 나중에 안 어색해요. 그리고 솔솔 말린 솔방울이 재등장합니다. 애교살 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조금 섬세한 브러쉬로 세세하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이 달달한 피치잼을 왕창 바를 거예요.
존재감 뿜뿜하도록. 이게 골드기는 한데 따뜻한 약간 오렌지빛 골드로 발색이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팔레트에서 제일 좋아하는 컬러예요. 언더에도 같은 컬러로 애교살을 채워줄게요. 어떻게 메이크업 했었는지를 보기 위해 한번 영상을 다시 볼게요.
힘 조절이 좀 되겠다 싶은 부분이 하다 보면 생겨요.
그렇군. 일단 역시나 살색 펜슬을 사용을 했었어요. 점막을 채울 때 눈에 동그란 모양이 좀 잘 나오게 채워줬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뒤쪽은 좀 두껍게, 가운데는 얇게 발라줬었어요. 이게 이때쯤 발라주면 다른 거 바르면서 얘가 조금 묻히면서 좀 자연스러워지더라고요. 그래서 메이크업 마지막보다는 중간 단계에 발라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브라운으로 아이라인 모양이 조금 중요하거든요. 살짝 이렇게 내려줄게요. 평소보다 끝쪽이 내려왔어요. 내려온 상태에서 이렇게 살짝 올려줄게요. 그리고 여기만 이렇게 라인을 이어줍니다. 제 눈꼬리보다 라인이 좀 더 내려와 있어요. 좀 내려서 그렸지만 꼬리는 살짝 또 올려줘서 새초롬하게 또랑또랑한 <laughs> 피치팜 너무 많이 나온다. 요것을 묻혀가지고요. 어김없이 블렌딩을 해줍니다. 블렌딩 하면서도 이번에는 요 끝쪽을 되게 자연스럽게 꼬리가 블렌딩 된다는 느낌이 나도록 꼬리 쪽을 좀 섬세하게 터치를 해줬었어요. 그리고 요 앞쪽도 좀 터치를 해서 답답해 보이지 않게 살짝 음영을 넣어줬습니다. 삼각존을 속눈썹이 이렇게 나 있잖아요. 그 속눈썹 바로 아래쪽에 삼각존 라인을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 흰색 라인을 침범하지 않도록 조금 내려서 삼각존을 만들어줄게요. 조금 더 진하게 라인을 섬세하게 그려주고 뒤에 아이라인 그려준 거랑 연결을 해줍니다. 왼쪽 눈이랑 비교를 하면 눈이 엄청 커 보이죠? 좀 양옆으로도 트여 있고 아래쪽으로도 면적을 좀 줄여주는 아이 메이크업인데 좀 티가 많이 나요. 근데 이렇게 티 나는 느낌은 언더 마스카라 발라주면 많이 완화가 되니까 언더 마스카라를 좀 볼륨감 있게 발라주셔야 돼요. 뷰러를 열심히 찝어줍니다. 마스카라는 두 개를 한꺼번에 썼어요. 이게 깔끔하게 롱 래쉬가 되는데 이 컬픽스의 볼륨감을 또 놓치기 싫어가지고 두 개 같이 써줄게요. 지난번 메이크업이랑 쓰는 제품들이 너무 겹쳐요.
뭐 긍정적으로 보면은 같은 제품으로 다른 느낌 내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언더를 꼼꼼하게 발라줘야 돼요. 잠시 침묵의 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거울이 잘 안 보이거든요. 거울을 더 가까이 둘 수 없어요. 잠시 사라지겠습니다. 여기에 컬픽스로 눈 중앙 위주로 터치를 해줄 거예요. 눈이 또랑또랑해 보이려면은 눈 중앙이 포인트가 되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속눈썹에 중앙을 더 길고 볼륨감 있게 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에 힘 빡 주고 언더 중앙도 조금 더 발라줍니다. 이렇게 눈화장을 해줬습니다. 머리를 올려 묶고 앞머리를 좀 짧게 꼬불꼬불하게 연출을 해줄 거잖아요. 그러면은 얼굴형의 단점이 더 잘 보여요. 그래서 쉐딩에 신경을 많이 써줘야 되는데 저는 코 라인을 좀 열심히 잡도록 하겠습니다. 평소보다 조금 더 브러쉬가 모가 작은 걸 사용을 해서 잡아줄게요. 잡고 블렌딩을 해줄게요. 이렇게 콧대를 확 음영감 있게 잡아주고 코를 진짜 짧게 끊어줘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 정도까지 콧망울 거의 빛이 닿는 곳 바로 아래까지 음영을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옆쪽도 높아 보이려면 당연히 음영을 줘야겠죠. 립도 그렇고 아이 메이크업도 그렇고 정말 따뜻한 계열 색깔로만 골라서 메이크업을 했어요. 거의 뭔가 낙엽색, 골드, 브라운만 사용을 했는데 그래서 블러셔는 그런 오렌지빛, 골드빛, 어, 코랄빛이 아니라 좀 이런 베리빛을 골라봤습니다. 치크팝, 블랙 허니팝이에요. 여기서부터 터치를 해서 일자로 좀 넓게 터치해줄게요. 또 어느 정도 톤 다운 돼 있는 색감이어가지고 따로 놀지 않고 색감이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지금 약간 졸려서 멘트를 의무적으로 내뱉고 있는 느낌이에요. <laughs> 약간 기계 같아. 이렇게 말해야 돼. <laughs> 누르면은 멘트가 나오는 느낌 지금? 영혼 없는 멘트들을 하고 있습니다. 짠! <laughs> 그리고 쉐딩. 올림머리 할 거잖아요? 쉐딩 턱 많이 깎아줘야죠. 깎는 만큼이 얼굴인데. 그리고 올리잖아요? 여기 광대 부각되니까 많이 깎아줘야죠. <laughs> 깎는 만큼이 얼굴이라는 생각으로 깎습니다. 그리고 이마도 한번 터치를 해주셔야 돼요. 깎는 만큼이 내 얼굴이다 라는 생각으로 깎아줬습니다. 그리고 쉐딩 브러쉬를 이렇게 모 시작되는 부분을 살짝 눌러서 발라주면은 딱 국소 부위만 이렇게 바르기 좋아요. 그날 립 질문이 진짜 많았는데 에스쁘아 벨벳 틴트 락커 스윗 토스트와 요 페리페라 잉크 더 에어리 벨벳 십오 호 미모 실화를 같이 그라데이션을 했어요. 스윗 토스트는 요런 칠리 계열의 컬러고요. 미모 실화는 요런 플럼 계열 컬러입니다. 근데 이거 다 너무 좋은데 너무 많은 양이 묻어나고 덜어내기가 쉽지 않은 게 큰 단점이에요. 입구가 지저분해져서 좀 깨끗하게 쓰기 어려워질 것 같은? 이걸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립 브러쉬 이용해서 외곽을 스머징 하듯이 풀로 발라줄게요. 라인을 똑 따지 않고 이렇게 스머징 해줍니다. 한 번만 얇게 바르면은 칠리 계열보다 조금 연하게 뭔가 엠엘비비 낙엽색 같은 느낌으로 발색이 돼요. 그리고 중앙에 미모 실화를 발라줍니다. 컬러가 확 화사해지죠? 그날 했던 메이크업은 이렇게 끝입니다. 제품도 많이 겹치고 음, 뭔가 비슷한 듯 하지만 다른 결과물에 그런 같은 제품을 썼지만 다른 느낌? 메이크업이고요. 머리를 할 건데요. 머리도 요청이 진짜 많았어가지고 머리는 또 따로 이 꼬불꼬불한 앞머리랑 요 똥손도 할 수 있는 똥머리. <laughs> 똥머리 단어가 생각이 안 났어요. 보여드릴게요. 헤어까지 완성을 했어요. 좀 그날 느낌이 나나요? <laughs> 그날 했던 귀걸이도 착용을 해볼게요. 요 귀걸이는 요 선인장 모양이 너무 예뻐서 샀는데 어, 흰색 티셔츠나 흰색 남방에 청바지 입을 때 하면은 되게 포인트 될 것 같고 예뻐서 이렇게 흰 남방에 매치를 했었어요. 요 헤어하는 영상은 또 헤어 튜토리얼 준비를 했으니까 그 영상 참고를 하시고요. 메이크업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럼 오늘 뭔가 순둥순둥 하면서도 또랑또랑한 요 메이크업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세요. 안녕!